할렐루야. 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 오늘은 이 본문 말씀 가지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의 자질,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의 자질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실직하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이고, 돈은 둘째치고라도 출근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람은 어디서든 쓰임을 받아야 존재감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서도 취직을 하지 못하면은요, 스트레스가 굉장히 큽니다. 이 돈을 벌지 못하는 것 때문이 아니라 내 자신이 쓰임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절망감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직장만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 인생 자체도 그렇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복이 무엇일까요? 돈이 많은 것일까요? 아니면 건강한 것이 복일까요? 오래 사는 것이 복일까요? 하나님께 아낌없이 쓰임받는 것이 최고의 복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사람을 보면 참 부럽습니다. 반면에요, 하나님께 처음에 이렇게 쓰임을 받다가 마지막에 버림받는 인생, 이 버림받는 인생을 보면 참 불쌍합니다. 스스로 버림받는 자리로 나아가서 버림받는 거죠. 오늘 본문은 이 사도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설교한 내용의 첫 부분입니다. 이 설교를 요약해 보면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 있고 또 하나님이 세웠다가 폐하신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세우셨고 그 다음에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다가 폐하셨고 다시 다윗을 세우시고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 전체를 보시면은 굉장히 유능해 보이는데 버림을 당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무능해 보이는데 세움을 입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천성교회 모든 식구들은 하나님이 세우시고 끝까지 끝까지 쓰시는 복된 인생 사시길 바랍니다. 예, 어떻게 하면은 그러면 쓰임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다윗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충분히 약한 자를 쓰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왜 충분히 약한 자를 쓰실까요? 고린도전서 1장 29절 보시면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한 자를 쓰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시기 위함이고, 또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는 육체가 하나도 없도록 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6장을 보시면은 이새의 집에 사무엘이 갔습니다. 아들들 중에서 하나님이 택하신 기름 부을 왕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하자 일곱 아들을 불렀습니다. 일곱 아들은 왔는데 다윗은 불러오질 않았습니다. 아버지 이새가 생각할 때 다윗은 부적격자라고 생각했고요. 형들이 생각할 때도 다윗은 자격 미달이야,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다윗 본인도 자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나 같은 사람은 해당 사항 없어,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다, 7명 중에는 없다, 왕이 될 사람이 없다고 하시니까 사무엘이 물었습니다. 그 이새, 아버지 이새에게 묻죠. 이들이 다인가? 사무엘상 16장 11절 보시면 이새가 대답합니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가 양을 지키나이다. 여러분, 이 뉘앙스가 무엇일까요? 예, 하나가 있긴 있는데 찾아서 뭐합니까? 기대할 거 없습니다. 이런 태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을 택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 쓰십니까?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충분히 약한 사람을 쓰신다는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충분히 약한 사람. 조금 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 나는 뭔가 할 수 있어. 나는 뭔가 가능성이 있어. 이렇게 하면서요, 자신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약한 사람을 쓰십니다. 그냥 충분히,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충분히 절대로 자기 자신을 의지할 수 없는 그런 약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충분히 약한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자기 것을 의지할 게 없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러 나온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그리고 충분히 약할 때 쓰임 받았다는 것을 체험한 사람은요, 자기가 좀 강하다고 보이는 게 느껴지면요, 내가 조금 이거 왜 이렇지, 내가 좀 강한 것 같은데, 이게 강하다고 보이는 것이 있으면 스스로 쳐서 복종케 만들어 버립니다.
이게 나에게 힘이 되는 게 아니라 장애가 되고 걸림돌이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울 왕이 버림받았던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너무 자신감이 넘쳐서 자기 한계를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사울도 처음에는 조금 겸손했습니다. 왕이 되라고 하니까 부족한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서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 좋은 자세였지요. 그런데 아무것도 없던 사람이 힘이 좀 생기면 위험한 거 아시죠? 아무것도 없던 사람이 힘이 생기면 좀 위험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힘이 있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교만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왕이 좀 힘이 생기고 왕이 되어 보니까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인데 성공의 원인을 자기 안에서 찾았습니다. 아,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내 안에 이런 숨겨진 능력이 있었구나. 잠재력이 있구나. 그러면서요, 자기 한계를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가 백성들을 먹여 살리는 왕이라고 생각하고 갈멜산에다가 자기 자신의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질 않았습니다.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 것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한계를 꼭 지켜야 됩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뛰어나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능력 주셔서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날로 날로 부흥하고 막 커지고 성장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로 부흥하고 성장하는 것인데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아, 우리 교회는 다 할 수 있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교회 만능주의에 빠져버립니다. 세상 정치가 형편없어 보이면은요, 아, 교회가 막 나서서 정치하려고 막 나서려고 합니다. 이거는요, 자기 한계를 오버하는 겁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자죠. 이게 목적이죠. 근데 목사가 목소리가 조금 좋다고 뭐 가수하겠다 그러면은요, 이게 자기 한계 오버하는 거죠. 전에 있던 교회에서 제가 찬양 인도를 조금 했는데, 찬양 인도를 좀 하면은 어떤 분이, 아, 신 목사님은 엘비스 프레슬리 같아요.
엘비스 프레슬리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그 말을 듣고 가수가 되려고 했다 그러면 틀림없이 저 버림받았을 겁니다. 격려를 잘해주시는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기 선을 지켜야지요. 제가 막 CD 만들고 어디다가 막 레코딩하고 막 이러면 누가 들어주겠습니까? 자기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이 주신 분량 안에서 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구약에는 버림받은 사울이 있고 신약에는요, 쓰임받은 사울이 나옵니다. 이 본문의 설교자가 바울로 이름이 바뀐 사울입니다. 이 사울이란 이름의 뜻은 큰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사울이 큰 자였을 때, 자기 힘으로 뭐든지 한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큰 자였을 때 결국에 하나님을, 예수님을 핍박하고 다녔습니다. 예수님을 핍박하고 다녔죠. 그런데 사울이 바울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작은 자란 뜻입니다. 사울이 바울이 되고 나서는 예수님을 증거하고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자가 되었을 때에, 중요하죠? 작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겁니다. 에베소서 3장 8절 보시면요. 그래서 바울이 자기 자신을 표현하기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라고 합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바울의 고백에 겸손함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 그러니까 가장 작은 자란 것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우리 예배자의 자세는 주여, 제가 여기 모든 성도들보다 가장 비천하고 작고 작은 자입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쓰십니다. 이런 사람의 삶을 보면은요, 저 사람이 지금 열매를 거두는 것이 하나님 때문에 열매를 거두고 있구나. 이게 보입니다. 이게 막 눈에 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분 입에서 항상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하는 모습인데요. 일이 막 술술 풀리고 되는 겁니다. 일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되는 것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일하시는 것이 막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그 사람을 사용하시죠.
우리 주변을 보면은 이 구약의 사울왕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탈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요, 자기가 막 남다른 것이냐 막 우쭈리합니다. 아, 우리 집안은 뼈대 있는 집안이라서 그렇다 뭐 이러고요. 아, DNA가 좋대요. DNA가 좋아서 그런다고 그러고요. 하나님이 다 주셔서 된 것인데 영광을 탈취하면은 버림받게 된다는 겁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 언제 폐암을 당합니까? 돈이 없어서 부도날 때가 아닙니다. 건강을 잃을 때가 아닙니다. 돈 없고 건강 잃어도요, 은혜 주시면 다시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교만해가지고요, 교만해서 자기 한계를 오버하고 하나님 영광을 탈취하면은 인생은 거기서 끝입니다. 그러므로 지극히 작은 자 중에 작은 자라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항상 우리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실까요? 하나님은 현장에서 성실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을 쓰신다는 겁니다. 사무엘상 16장 11절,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지금 다윗이 뭐하고 있습니까? 양 지키고 있습니다. 형들은 자기 자리를 다 떠났는데요, 다윗만 현장에서 그 자리를 지켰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 보면은 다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하고 있었습니다. 아모스는 뽕나무 치고 있을 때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요셉은요, 요셉은 감옥에서 일하고 있을 때 바로왕 앞에 부름받아서 총리가 되었습니다. 사무엘은요, 사무엘은 어린 나이지만 성전에서 봉사할 때 하나님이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엘리사는 밭 갈고 있을 때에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베드로는 그물 던지고 있을 때 제자로 부르셨고, 모세는 광야에서 양치고 있을 때 지도자로 부르셨습니다. 목자들은요, 한밤중에 양치고 있을 때, 목자들은 한밤중에 양치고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현장 속에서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중요한 성경 원리고요, 하나님이 사람을 쓰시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그 기초를 세웠던 청교도 Puritan이라고 하는데, 이 미국의 기초를 세웠던 청교도들이 말하는 최고의 죄가 있었습니다. 최고의 죄, 일 안 하고 빈둥빈둥 노는 죄랍니다. 일 안 하고 빈둥빈둥 노는 죄. 여러분, 마귀는요, 우리로 하여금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해서 일을 시작을 못하게 만듭니다. 그냥 빈둥거리게 만듭니다. 예. 여러분, 우리는 성공을 위해서 부름받은 게 아니고요, 충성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무슨 일이든 충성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충성하다 보면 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충성하면서 실패하면서 배우는 것입니다. 예. 아기가 태어나서 걸을 때, 이야, 기적이다, 그렇게 말하는 부모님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이면 다 걷게 돼 있죠. 그런데 한 살이 될 때까지 걷기 위해서는요, 일어서야 되는데 서기 위해서 수백 번 넘어지지 않습니까? 일어서야 되는데, 예, 서기 위해서 수백 번 넘어집니다. 그리고 나가지고요, 아기가 일어서면은 아기가 스스로 대단해가지고 아기가 씩 웃으면서 박수치고 아, 이러지 않습니까? 아기가 너무너무 감탄하면서요. 이때 아기 얼굴 보셨습니까? 이 천사의 얼굴보다 더 환한 얼굴로 기뻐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얼마나 많은 실패를 아기가 체험합니까? 한 걸음을 떼기 위해서, 한 걸음 걷기 위해서 수없이 또 넘어집니다. 넘어지면서 한 걸음 두 걸음 가다가 잘 걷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실패 속에서 한 걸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장에서 내가 넘어지는 자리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그 현장에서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한 걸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차들이 파워 스티어링이 되기 때문에 운전이 참 쉽지요. 그렇지만 과거에는 이 핸들이 굉장히 무거웠습니다. 아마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서 있는 차를 이렇게 핸들을 꺾으려면 참 힘들었습니다. 그 여자분들이 운전이 쉽지 않았습니다. 기아도 아니고 또 스틱이고 막 이래가지고요. 그래서 막 이렇게 딱 두 손으로 힘을 딱 주면서 핸들을 막 돌려야 됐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도 이 운전 잘하시는 분들은요, 어떻게 했죠? 힘들지 않게 핸들을 돌렸습니다. 어떻게 해요? 차를 살짝 움직이면서 핸들을 돌리면은 쉽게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현장에서 일단 움직여 보는 것입니다. 일단 움직이면은 하나님이 핸들을 돌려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핸들을 돌려주십니다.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다윗은 양을 지키는 자였습니다. 얼마나 성실하게 양을 한 마리를 양을 그렇게 지켰으면요, 한 나라를 지키는 목자로 세우셨겠습니까? 양 한 마리를 얼마나 얼마나 정성스럽게 지키면은 한 나라를 지키는 목자로 세우셨을까? 자기 현장에서 작은 일이라도 충성스럽게 그렇게 감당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작은 일도요, 성실하게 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창세기를 보시면요, 아마 성경 전체 중에 형제들 중에서 최고로 나쁜 형이 나옵니다. 나쁜 형. 못되고 나쁜 형이 나오는데 바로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입니다. 하나님이 가인에게 묻습니다. 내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몰라서 물으신 게 아니었습니다. 네가 한 행동을 보라는 것이죠. 그런데 가인이 하나님께 그때 뭐라고 대답하죠? 내가 그를 지키는 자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얘기 안 하죠. 못되고 나쁜 형이죠. 내가 그를 지키는 자입니까? 이런 못된 형이 다 어디 있습니까? 다윗은 양 한 마리도 그렇게 정성껏 지켰는데 가인은 아우도 안 지키는 나쁜 형이었습니다. 살인을 해서 나쁜 게 아니라 나쁘니까, 아주 나쁜 형이니까 살인도 한 것입니다. 형이면은 동생 지켜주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는 그래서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내가 무슨 교회 머슴입니까? 내가 교회를 지키는 사람입니까? 제 책임 아닙니다. 이런 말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뉴욕에 어느 교회에 문제가 있는데 불신자가 우리 천성교회 우리 성도님들에게 와서 묻습니다. 아니, 교회가 왜 그런 모양입니까? 왜 그 모양입니까? 교회가 왜 그렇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우리 교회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 일이 아니더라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더 기도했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당연하죠. 성도는 지키는 자입니다.
이웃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직장을 지키는 자입니다. 지키는 자라고 알고, 내가 지키는 자다. 그러면서 내가 지키는 자라고 알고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요, 충성을 다해서 하고 기도하면서 하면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진짜로 사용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을 하나님께서 맡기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하실까요? 첫 번째, 충분히 약한 자를 쓰신다고 그랬습니다. 또 두 번째, 현장에서 자기 자리를 성실하게 지키는 사람을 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쓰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무엇을 하든 하나님이 보입니다. 저는 어딜 가도 예배가 제일 우선이니까요. 어딜 가도 그렇습니다. 예배가 제일 우선이니까 교회가 어디 있나 먼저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교회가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어딜 가도 자연스럽게 눈이 그렇게 돌아갑니다. 라스베가스를 제가 갔을 때도 그 휘황찬 불빛들 속에서도 교회 십자가가 어디 있나, 교회 십자가가 어디 있나 이렇게 찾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면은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제 막내딸이 그 아이돌 가수라고 그랬죠. 아이돌 가수, 특히 그 BTS가 아주 유명하죠. BTS 나오는 인터넷 영상, BTS 나오는 노래, BTS CD, 뭐 BTS 가수들 정보를 줄줄이 외우고 이 제 차에 타서도 이 BTS 노래만 트는 겁니다. 저는 찬양을 들으면서 운전하고 싶은데 무슨 막 짐승 쫓는 소리 막 그런 음악을 막 듣는 겁니다. 뭐 오오오오 막 그런 노래가 있어요. 막 워. 그래도 저는 뭐 딸을 사랑하니까 딸을 보고 견딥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것을 사모하게 되고 사랑하는 것을 보게 되고요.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은 하나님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그게 보이니까요. 사무엘상 17장 45절 47절 고백 보시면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이 골리앗을 보고서 하는 고백입니다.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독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여러분, 이 구절 속에 여호와 하나님이란 말이 몇 번 나오죠? 다윗의 고백 속에 여호와 하나님이란 말이 5번 나옵니다. 이 짧은 이 구절 속에요. 또 그가 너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이 그가 하나님이시니까 그가 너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까지 하면은 6번입니다. 6번. 다윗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이 거인 골리앗 장수 가치관은요, 칼과 창, 단창, 큰 키, 외모, 자신의 힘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잘 보시고 또 내 자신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 있죠? 자기 얘기. 나는 어떻고 나는 어떻고. 그 사람이 골리앗입니다. 그 사람이 골리앗입니다. 다윗의 가치관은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능력, 자기 자신의 연약함, 그러나 하나님의 강력함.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중심, 마음에 하나님 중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쓰셨는지 좀 감이 오시죠? 다윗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그냥 툭 쳐도 중심에 하나님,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 알아야 천국 갈까요? 다 알아야 천국 간다면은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 얼마나 지금 많은 분들 괴로워하겠습니까? 천국의 성경의 모든 것 제대로 다 아십니까? 다 알아야지 천국 간다면 힘들 것입니다. 또 잘해야, 뭐든지 잘해야 천국 간다면은 힘드신 분들 계실 겁니다. 만약에 저보고 율동 잘해가지고 천국 간다 그러면 저는 못 갈 겁니다. 부채춤, 여기 저 부채춤 잘 춰야 천국 간다 그러면 못 가실 분 있겠죠.
그런데 천국은 누가 갈까요? 반응만 좋으면 갑니다. 반응이요? 하나님 말씀하시면은 예, 예, 말씀, 하나님 말씀 받습니다 하는 이 믿는 반응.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하나님 말씀에 기도하는 반응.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 것이요. 하나님 말씀이니까 찬송하는 반응이요. 여러분들 반응은 다 하실 수 있으시죠? 하나님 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할 때 감사하다고 반응하면 되고요. 믿음 주실 때 믿음 주셔서 감사하다고 반응하면 되고요. 고난이 있을 때 기도로 반응하면 되고, 즐거울 때는 찬송으로 반응하면 됩니다. 반응만 하면은 천국 가고, 반응만 하면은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뭐 다 알아야 된다 하면은 힘들 거고요. 내가 뭐 다 할 수 있어야 하면은 힘들 거지만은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는 것은 다 가능합니다. 반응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반응하는 태도가 믿음입니다. 감사할 때 감사하다고 반응하고, 기쁠 때 기쁘다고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있을 때는요. 고난이 있을 때는 기도함으로 반응하십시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귀중하게 세워서 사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다윗입니다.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 자질, 다윗. 이 바로 다윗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 말씀에 언제나 반응했던 다윗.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저 멀리 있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도 다윗처럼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메시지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쓰임받을 수 있다. 주님께서 이 말씀 해주시려고 주의 종을 이 자리에 세우시고 오늘 예배 자리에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그래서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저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저는 충분히 약하오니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시고, 실패할 때 넘어질 때 저의 신음소리도 들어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이 찬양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